이번에 소개해드릴 공장은 경기도 광주시 매산동에 위치한 오래된 공장으로 공장을 새로 신축하여 직접 자체 공장으로 사용하시거나 임대 수입을 올리며 토지 가격 상승을 기대하는 투자자에게 매우 적합한 토지 매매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지면적 1,000평, 건축면적 183평, 건축된 지 30년이 넘게 경과한 공장입니다. 매산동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한 본공장은 공장 밀집지역에 위치해 있어 민원 발생 우려가 전혀 없고 6m 도로에 바로 인접해 있어 40피트 트레일러도 무난하게 진출입이 가능하여 유통, 물류, 제조업을 운영하기에 적당한 지역에 위치한 공장입니다. 토지 경계입니다. 공장 건물은 주출입문 좌우에 60평 건물 1동, 20평 건물 2동, 10평 건물 2동, 이렇게 5개의 동으로 되어 있고 29평 주택이 한 채, 25평 기숙사 한 채로 총 7개의 건물이 각각의 목적에 맞게 사용 중에 있습니다. 모든 건물이 오래된 관계로 현재 용도로 사용하기 위해 매입하는 것은 추천하지 않으며 매입 후 400평 규모의 공장을 신축하여 자체 공장으로 사용하거나 임대용으로 사용하시는 것을 적극 권장드립니다. 본 토지의 활용 방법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현재 1000평 규모의 토지에 공장 130평, 주택 50평을 신축하여 사용 중에 있으나 상당히 오래되어 철거 후 400평 규모의 새로운 공장을 신축하여 자가 공장으로 사용하기를 원하시는 사장님이나 신축 후 바로 임대하여 임대 수입을 올리며 토지 가격 상승을 기대하는 투자자님께 딱 맞는 공장입니다. 계획관리지역 및 성장관리계획구역에 위치하여 건폐율과 용적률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으며 평지에 위치한 사각형 모양 반듯하고 평평한 토지입니다. 공장 신축에 필요한 6m 도로가 이미 확보된 상태이며 매입 후 6개월 이내에 자가 공장 마련이 가능합니다. 본 토지를 활용하면 최대 400평에서 500평 규모의 공장을 신축할 수 있습니다. 2040 광주시 도시기본계획의 개발 중심축에 위치하여 투자 가치로도 최상급지 토지입니다. 매매가 32억에 진행 중입니다. 오늘 보신 공장이 필요하신 사장님께서는 저희 지장고부동산 중개법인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지장고부동산 중개법인 전화번호 주소입니다. 지장고부동산 중개법인에서 뵙겠습니다.